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마캄프의 위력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. 그 전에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거 남은 거, 복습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가보겠습니다. 1번은 감중투인데요. 팻말의 감중투고 저는 산반중투라고 소개시켜 드렸던 게 있었는데 5만원에서 4만원 소개시켜 드렸는데 안 나갔어요. 나중에 4만원에 어느 분이 연락이 왔는데 제가 연락을 못 드렸는데 이 부분이 좀 의심스러워서 제가 판매하기가 조금 찜찜해서 제외시키려고 해요. 혹시 바이러스 아닐까? 모자이크 바이러스는 웬만큼 알 수 있어요. 상처도 남고, 이렇게 나왔다가 고동 색깔 어떤 그런 상처 같은 게 남고 그래서 모자이크 바이러스는 알 수가 있는데, 윤문형 바이러스는 약간 둥근 형태로 어떤 그 이상하게 약장애처럼 그렇게 나타나서 나중에 녹이 차고 그러는 건데, 요런 게 또 있는데 요게 조금 이게 무늬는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남겨두었던 거고요. 참고하시고요. 2번은 서반자화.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 왜 그 도자기 분해 그 심었던 사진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다른 사진하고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이 의뢰인께서 전시회 준비를 해보려고 했던 그런 자화예요. 서반에서 자화 피는 거 흔치 않고 그만큼 좋다는 얘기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꽃이 필 세력이 되는 그거는 아마 도자기 분에 지금도 심겨져 있을 거고요. 또 뒤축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분주됐던 것들. 하여간 자화 화형도 좋고 저 정도면 색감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지난번에 7만원에서 7만원 했었고 오늘 6만원 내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반중투. 요거는 제가 자태가 좋아서 여배품으로 가면 더 좋겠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. 요런 식으로 나와서 녹이 차서 녹이 발색이 되면서 이렇게 화려하게 남는 서반중투입니다. 여러 쪽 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자태도 좋고요. 요 서반중투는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천홍소. 지난번에 천홍소 두 개였었죠. 하나는 나갔고요. 요게 자기 좀 더 좋아 보였던 것 같은데 뒤쪽 개념이라 요게 남았던 것 같아요. 요게 8만원이었었는데 요것도 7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캄프의 진짜 위력입니다. 요 정도 환엽이었었어요. 요거는요. 요 정도 환엽인데 여기까지는 마감프도 안 좋았던 때예요. 그러니까 요 정도 잎에서 오히려 좀 더 좁아지고 그랬죠. 근데 올해 마감프를 얹고 나서 이 난이 이렇게 넓어졌어요. 그리고 요 중간 부분에도 또 약간 뭐 중반은 아니고요. 반성이 중간으로 보여요. 색반 아닐까 싶은데, 하여간 마감프를 얹어주고 나서는 다른 거는 일치 안 하거든요. 대신에 물은 좀 제가 자주 줘요. 2, 3일에 한 번 정도씩 주는데, 요즘에도 3일에 한 번 주면 좀 마르는 듯 뭐 그런 정도거든요. 근데 요게, 여기 좀 뽀얀 게 저기 그 떡잎 그 사이에 보이죠? 저게 꽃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마감프도 뭐 많이 넣었나요? 그래서 마감프가 하여간 뭐 큰, 뭐 그 저기 피해 없이 무난하고 정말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이 난을 보면서 야, 이거 마감프 많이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. 왜 채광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말씀드렸죠? 여름에 웃자라가 막 그랬는데 이 난은 그게 크게 웃자라지도 않네요. 폭만 되게 넓어졌어요. 이거 한 15mm 될 것 같은데요. 하여간 근데 요 꽃 한번 보면 어떤 꽃이 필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요 친구도 이제 마감프의 위력 한번 보셔요. 요런 잎에서 요때도 아마 마감프를 줬었나 안 줬었나 모르겠네요. 그런데 이제 잎에 뭔가 약간 감 개체 아닌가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뭐 그랬었는데, 올해는 꽤 발전이 됐어요. 많이 발전되고, 요쪽 잎에 보면 감중투처럼 보이다가 소멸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서. 하여간 마감프 크게 욕심 안 부려도 돼요. 뭐 요 정도 하면 어느 정도 만족하시잖아요. 물론 좋은 화훼품을 상작으로 여러 척 받아서 기르는 쪽에는 좀 부족하겠죠. 근데 저처럼 요렇게 이렇게 기르는 데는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. 물론 이게 거름 많이 하려면 더 클 종자겠죠. 근데 이것도 역시 제일 뒤쪽 키가 요만한데 잎은 넓어지고 엄청 늘어나지는 않았잖아요. 아주 길게 클, 키가 클 그런 난은 아닌 것 같아요. 하여간 오늘 다시 한번 마감프의 위력이라고 한번 강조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는데, 지난번부터 복습은 딱 한 번으로 끝내고 갑니다. 그래서 제가 그만큼 더 가을 조사를 더 철저하게 해야 되겠지요. 하여간 뭐 좀 미처 못 보신 분들 좀 불만이실 수도 있는데 용서해 주시고요. 앞으로 소개 한번 시켜줘서 안 되고 그 다음에 가는 거는 바로 복습 한 번으로 끝낸다는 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